안녕하세요, 이찬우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dataset을 이제 불러왔으니까 학습을 시켜봐야겠죠, 실제로. 네, 이제 어, 요거를 이용해 가지고 어, 간단한 모델을 하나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간단한 이제 feed forward neural network 한 뭐 hidden layer 한 세 개 정도 구성을 해가지고 어, loss가 떨어지는까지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아, 일단은 코드 한번 좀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필요 없게 됐죠. 네, 이렇게 지워주시고요. 이제 여기서 우리가 feature와 라벨을 얻었습니다. 그죠? 네, 요걸 이용해 가지고 이제 모델을 하나 짜시면 됩니다. layer 일부터 하나하나 짜보도록 할게요. 뭐, 아, 여기는 feature가 들어갈 거고, feature죠? Feature. 그 다음에 units라는 건 이제 노드 개수를 말하는 겁니다. Activation은 activation은 ReLU로 네, 단순하게 지금 생각나는 걸로 또 구성을 하겠습니다. 어, hidden layer 세 개, 마지막 output layer 하나 이렇게 구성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각각 hidden layer에 이거 왜 안 지워질까요? 뭐 이렇게 구성을 해주시고 각각 layer에는 이, 삼, 사, 얘는 아웃풋이 되겠네요. 다음 하나하나 이렇게 넘겨주면 되겠죠? 아, 얘는 일 맞네요. 이, 삼, 얘는 사. 이렇게 아웃풋은 일단 우리가 일과 영으로 labeling을 했기 때문에 네, 하나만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웃풋은 activation 없이 linear로 빼주도록 하죠. 이렇게 일단은 feed forward neural net hidden layer 삼 층짜리 완료가 됐습니다. 네, 이렇게 끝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아주 기본적인 어, neural net이니까 이제 학습을 시킬 어떤 loss를 구하고 loss function을 정의하고 그 다음에 이제 train을 해야 될 텐데, 네, 그거는 많이들 해보셨다시피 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우리는 sigmoid function을 사용해 가지고 cross entropy를 구해야겠죠. 네, softmax sigmoid 두 개가 있는데 지금 일단 아웃풋이 하나니까 네, sigmoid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트로피 이렇게 구하고 그 다음에 처음에는 라벨, 그 다음에 뒤에는 아웃풋, 그 다음에 이제 loss를 구했으니까 이 loss를 최적화할 수 있는 어, gradient 알고리즘을 구해야, 어, 최적화 optimizer를 정의를 해야겠죠. 네. Gradient descent를 일단 기본적으로 쓰겠습니다. Descent optimizer.
N이 빠졌죠? Descent Optimizer 어, learning rate는 영 점 영이 정도, 영 점 영일 정도 주고요. 그 다음에 minimize loss를 해줍니다. 네. 어, 여기까지 됐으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네, 그냥 세션 돌려주면 되겠죠. 두 개를 돌려줍니다. 일단 우리, 우리 loss가 떨어지는 거 확인해야 되니까 네, loss랑 train OP 두 개를 갖다가 이렇게 fetch를 해주고 요, 요 과정을 갖다 fetch라 그래요. 이렇게 해주고 train 오피는 return이 없습니다. None이니까 그냥 의미 없다 라는 뜻으로 이렇게 underbar로 return을 받아주고 그 다음에 loss 이렇게 받아주고 나서 얘를 train step만큼 내가 원하는 만큼 돌려주면 되겠죠. 일단은 뭐 열 번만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train step이랑 뭐 조금 잘 꾸며볼까요? Step이랑 loss를 관찰을 하겠습니다. i와 loss. 네. 하나 더. 이렇게 하면 뭔가 학습이 되겠죠. 네, 뭔가 학습, 학습이 될 거예요. 뭐, 근데 제가 볼 때는 지금 에러가 나는 것 같아요. 에러가 날 것 같아요. 어디서 에러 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 해보겠습니다. Chapter three. 뭔가 shape 에러가 날 것 같아요. 아, 이거 오타가 에러가 났네요. Activation, activation 하나 에러 났더니 다 에러가 났죠. 복사해주고, 자, 이렇게 됐고 마지막 linear 됐죠. 이제 다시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네, 지금 예상한 에러가 나왔어요. Shape 에러가 났는데 지금 어, 여기 뭔가가 잘은 모르겠지만 뭔가가 rank가 다른 거를 화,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디냐 하고 봤더니 loss에서 생겼대요. 아, 라벨이랑 아웃풋이랑 shape이 다른 거네요. 네, 이때는 어, 제가 보기에는 제가 보기에는 라벨이 요거인 것 같고, 네, 아웃풋이 이거인 것 같아요. 한번 관찰을 해보도록 하, 하겠습니다. 아, 아 반대겠네요. 반대겠네요. 네. 어, 그게 맞는지 확인을 해보려면 찍어보면 됩니다. 라벨에 음, 조금 잘 보이게 쓸게요. 라벨에 아이고, 이렇게 할게요. Labels shape, labels shape는 이렇게 텐서의 값은 확인이 안 되지만 shape 정도는 확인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디버깅을 좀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웃풋의 shape도 같이 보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보면, 네, 라벨이 지금 이 상태고 아웃풋이 이 상태예요. 그죠? 네, 예상한 대로 맞았죠? 맞았나요? 제가 틀렸나요? 뭐 어쨌든 네, 라벨은 지금 shape 그 rank가 하나 모자란 상태고 아웃풋은 뭐 네, rank가 하나 남는 상태라 가지고 지금 shape 에러가 나는 겁니다. 간단하게 이 shape에 대해서 좀 살펴보면 라벨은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이렇게 돼 있는 게 지금 현재 라벨의 상태고 아웃풋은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네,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는 게 지금 아웃풋의 상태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러면 이제 라벨을 아웃풋의 형태로 한번 내부에서 한번 더 싸주는 형태로 다시 만들어 줘야겠죠. Reshape 하는 방법도 있지만 더 뭔가 세련된 방법이 있습니다. 라벨을 갖다가 라벨을 갖다가 expand dims라는 게 있어요. 여기서 맨 마지막 axis에 대해서만 그 하나 증가를 해주면 되니까 마이너스 일을 이렇게 마지막에 넣어주시면 맨 마지막에 끝에 끝에 rank를 하나를 이렇게 dimension을 증가를 시켜줍니다. 네, 그렇게 되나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보시면 네, 좀 다른 에러가 뜨긴 했지만 얘는 지금 일치가 됐습니다. 그죠? 네, 일치가 됐으니까 이 에러는 일단 넘어갔고요. 그 다음 에러가 보면 x has dtype 뭐 이런 식으로 뜨면서 타입 에러가 나신 거, 난, 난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네, x라고 하는 거는 어, 찾아보면 어, 어 이게 왜 안 보였을까요? 네, 로스에서 났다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아웃풋은 현재 neural net을 거쳐왔기 때문에 dtype은 float 형, 형, 형으로 아마 정의가 되어 있을 겁니다. 근데 우리 지금 라벨은 타입이 어떨까요? 네, 여기 지금 shape만 보고 있는데 타입 같이 한번 봐보죠. 얘를 shape을 지우고 타입도 같이 보이게끔. 네, 타입이 뭔가 차이가 나니까 오류가 났겠죠. 다시 보시면 네, 그래서 보시면 어, 지금 잘 안 보이죠? 조금만 구분이 되도록 해서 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labels shape이라 적혀 있겠지만 일단은 우린 텐서 전체를 출력을 했습니다. shape 같고 shape 같은 거 확인했고 타입이 보니까 둘 다 integer 삼십이네요. 네, 지금 보면 어, 둘 다 integer 삼십이니까 지금 뭐냐, 이거 allow가 안 되는 거죠. 네. 두 개 차이가 있는 게 아니라 제가 볼 때 integer라 가지고 아예 계산 자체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이 당연, 당연히 어떻게 보면 그 피처 자체를 integer로 넣긴 했으니까 네, integer로 나오겠죠. 요거를 일단은 feature를 갖다가 어, 제가 볼 때는 이제 feature도 같이 타입 에러가 난 것 같긴 해요. 일단 라벨만 고쳐보겠습니다. 우리가 보이는, 보는 거는 지금 일단 라벨이니까 네, cast를 써주시면 됩니다. 그럼 다, 다 돼요. 네, 이거 하나만, 값 하나만 캐스팅을 하는 게 아니라 전부 다 값을 캐스팅을 해줄 수 있습니다. 뭘로 캐스팅해라? float 삼십이로 캐스팅해라. 어, feature도 같이 해주면 좋지만 일단은 한 번만 더 오류를 보도록 하죠. 네. 지금 보면 이제 어, 아웃풋이 integer로 나오고 라벨은 일단은 float으로 맞춰졌습니다. 그죠? 네. 이 아웃풋은 integer인 이유가 입력부터 벌써 integer라서 그래요. 네. 입력부터 벌써 integer이기 때문에 이렇게 feature도 같이, 이거 이거 실수, feature도 같이 cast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 항상 조심, 그 타입을 항상 조심해 주셔야 되는 게 neural net에 들어갈 때는 언제나 float형으로 이렇게 뭔가 정의를 해 주셔야 예, 이상 없이 연산이 됩니다. 네, 이제 돌아가기 시작하죠. 근데 보니까 attempting to use uninitialized value, 이게 어, 요 안에 보면 variable들이 쭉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얘기냐면 파라미터들, 파라미터를 먼저 어, initialize를 시켜주고 나서 그 다음 모델을 돌려줘야 됩니다. 우리 neural net 배워서 알겠지만 그 neural net 내부에 파라미터가 있잖아요. 이 파라미터들은 항상 initialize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Initialize 시켜주도록 하죠. Initialize 하는 방법. 여기서 tf global global variables, 이 initialize 아니 그저 파라미터들을 우리는 이 TensorFlow 내부에서는 variable이라는 어, 자료형으로 관리를 합니다. 예, variables initializer 요거 호출해 주시면 돼요. 요거 그냥 호출해 주시면 그 다음부터는 정상적으로 이렇게 하던 거 하시면 됩니다. 네. 물론 이제 neural net이라는 어떤 그 모델이 없으면 당연히 어, 파라미터가 없을 거고, 파라미터가 없으면 이 global variables initialize가 없이도 그냥 정, 정상적으로 session run이 될 겁니다. 이때까지 그렇게 해왔죠, 사실은. 자, 이제 되는 거를 확인했고요. 이제 loss가 대략 보니까 좀 떨어질 것 같아요. 그죠? 떨어질 것 같으니까 스텝을 늘려봅니다.
늘려보는 거죠. 네, end of sequence가 나왔어요. 그죠? 네. 이게 늘리려고 하니까 dataset에서 어, 그 iteration을 돌리려고 하니까 이게 너무 많은 거죠. 네. 트레이닝에 비해서 iteration이 너무 적어가지고 이게 뭐 데이터 해봤자 얼마 안 되거든요. 네. 몇 개 만들었었죠? 우리 천 개 정도 만들었나 그랬을 텐데 range를 한 천 개를 주고 batch size 이십, 그러니까 총 이만 라인을 부르려고 하니까 당연히 에러가 나겠죠. 이럴 때는 그냥 repeat 해주시면 됩니다. repeat를 뭐 몇 번 해라? 뭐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마음 편하게 이렇게 줍니다. 네. 이렇게 주고서 그냥 무제한으로 돌게 만들어 놓고, 돌 수 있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뭐 range는 뭐 어차피 train step 내가 세팅하는 거니까 어, 그대로 놔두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무제한으로 돌고 내가 train step에 충분히, 네, train step 설정한 대로 충분히 돌 수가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어, 대략적으로 loss가 떨어지는 거 확인했고, 이제 loss가 떨어진 거 확인했으니까 제대로 fit이, fit이 됐나 확인을 해봐야겠죠. 그럴 때 우리는 보통 evaluate를 하게 되는데 evaluate 하는 방법, 네, accuracy를 구하는 방법 먼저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웃풋을 갖다가 실제로 prediction 값을 구하는 게 중요해요. 네, 당연히 뭐 간단하죠. 여기 아웃풋에서 sigmoid 값이 아 sigmoid 값을 구하면 그 자체적으로 이제 우리가 원하는 prediction 값이 됩니다. 엔엔이죠. nn sigmoid out을 하시면 이제 prediction을 구할 수가 있고 이 prediction 값은 영부터 일까지의 수 중에 하나, 네, 뭐 어떤 수가 될 겁니다. 그 범위 안에서. 그 다음에 얘를 accuracy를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ccuracy는 매트릭스에 있습니다. 어, 이게 매트릭스랑 발음에 유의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행렬 매트릭스는 매트릭스라고 그러고 이게 진정한 매트릭스입니다. 네, 매트릭스. 여기에 accuracy라는 함수가 있어요. 알아서 accuracy를 구해주는 겁니다. 여기다가 이제 라벨이랑 라벨이랑 아, prediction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아마 지금 이 상태로 그대로 쓰시면 아마 좀 원하는 결과가 안 나올 수가 있어요. 어, 물론 좀 에러도 지금 좀 보이기 시작을 하는데 일단 돌려보겠습니다. accuracy accuracy도 같이 꺼내 보고요. 여기서 accuracy는 어, 여기서 accuracy는 accuracy 이렇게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문제가 생겼나요? 얘가 accuracy 됐죠? accu 이 그냥 이상하게 안 보이네요. 이럴 때는. 자, 이렇게 해서 에러를 해결하고 쭉 보겠습니다. 쭉 보면 네, 지금 에러가 떴어요. 네, 뭐 당연히 예상한 에러입니다. accuracy를 쓸 때 요런 게 하나 더 뜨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Attempting to 어, uninitialized. 뭐 분명히 어, 이상하다 생각하실 건데요. 분명히 initialize를 해줬는데 왜 또 uninitialized value 이런 에러가 뜰까? 네, 다시 생각을 해보면 뒤에 보면 알 수 있습니다. accuracy의 count라는 어떤 variable이 uninitialized 됐다. 요 accuracy를 구할 때 일정한 어떤 변수 같은 게 여기도 그 neural net에서 값이 업데이트 되는 파라미터처럼 이 accuracy도 업데이트 되는 어떤 파라미터 같은 게 있습니다. 이동평균 같은 걸 구해 가지고 얘가 accuracy로 어, 그, 그 정확도를 내, 내는 거기 때문에 어, 요 안에 들어있는 accuracy가 이제 가지고 있는 variable이 바로 local variable입니다. 이거 같이 이렇게 initialize를 해주셔야 돼요. 이 상태로 다시 한번 쭉 뽑아보면 네, 좀 뭔가 이상하죠? 영영영영영영 이렇게 나오는데 네, 요 경우는 하나도 못 맞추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왜 못 맞추냐면 지금 아웃풋 같은 경우에는 어, 당연히 영부터 일까지 어떤 값을 가질 텐데 영부터 일까지 값을 가질 뿐이지 영과 일은 아니잖아요. 그죠? 네, 영과 일은 아니기 때문에 단, 반면에 어, 라벨은 영과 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얘를 영과 일 중에 하나의 어, 수로 좀 매핑을 시켜줄 필요가 있습니다. 라운드 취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네, 라운드 취해주면 영 점 오 이상은 일로 취급을 할 테고요. 영 점 오 이하는 어, 영 점 오 미만은 다 이제 영으로 취급을 할 겁니다. 그러면 이제 라벨이랑 비교가 되겠죠. 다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예, 정상적으로 구십팔 퍼센트 뭐 이렇게 뜨는데 사실상 백 퍼센트라고 봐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해요. 네, 두 개가 틀렸다고 하는데 뭐 별로 안 틀렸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게 이동평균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게 스텝이 작으면 그럴 수 있습니다. 네, 뭐 조금 더 늘려보셔도 괜찮고요. 뭐 오천 네, 늘려보셔도 좋습니다. 네.
네, 이런 식으로 계속 accuracy도 좋아지는 걸 보실 수가 있고 당연하겠죠. 네, 내가 학습시킨 데이터 자체를 가지고 evaluate 했기 때문에 잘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아, 당연히 overfit 모델이 되겠죠. 네, 이렇게 accuracy 구하는 것까지 알아봤고 어떻게 보면 우린 training과 evaluate 하는 방법들을 알아본 겁니다. 네. 이제 다음 시간에는 요 좀 귀찮잖아요, 그죠? 요 요런 그 variable initializer도 그렇고 accuracy 이렇게 뭐 굳이 session run해서 하는 것도 그렇고 이렇게 스텝 정해주는 것도 그렇고 for문 안에서 뭐 돌리는 것도 그렇고 좀 귀찮잖아요, 그죠? 예, 요거를 조금 편리하게 할 수 있는 네, high level 에이피아이가 있습니다. Estimator라는 게 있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요 estimator를 사용해서 좀 이 코드를 좀 조금 더 어, 좀 hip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estimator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